오늘은 재약산에 왔습니다. 처음 만난 버섯은 양파어리알버섯입니다. 감자만 하네요. 이것은 외국 사이트에서 보던 황토색 어리알버섯 그 모델과 거의 비슷합니다. 순간 크기하고 색깔하고 봤을 때 양파 어리알버섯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좀 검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여기 이 어리알버섯 속에서 발생하는 그물버섯류가 있는데 운이 좋으면은 그 버섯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긴꼬리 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과에 속한 식용버섯입니다. 이름 그대로 꼬리 같은 긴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무에서 발생했을 때는 꼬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주가 되는 나무가 얕게 묻혔을 때도 꼬리가 짧습니다. 흑자색 그물버섯입니다.
노란 망태 말뚝버섯입니다. 적갈색 애주름버섯입니다. 상처를 내면은 빨간 액이 나옵니다. 잔나비 불로초입니다. 전에는 잔나비 걸상이라고도 불렀었죠. 이 종은 불로초 속이에요. 영지와 같은 불로초 속입니다. 긴대밤 그물버섯입니다. 식용버섯이고요. 맛이 괜찮습니다. 자루 위주로 식용하면 되겠네요. 턱수염 버섯입니다. 맛있는 식용버섯이에요. 노란 끝싸리 버섯입니다.